안녕하세요, 뉴냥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도 혼자 간단히 할 수 있는 발목이랑 무릎 테이핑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저는 주로 발목에만 테이핑하고 무릎은 보호대를 착용하긴 하지만 가끔 보호대 없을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유튜브 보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하다가 정착한 방법이에요. 간단하면서도 고정도 잘 되니 한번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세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Let's go! 먼저 준비물은 이 키네시오 테이프랑 가위를 준비합니다. 키네시오 테이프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저는 쿠팡에서 주문해서 사용하고 있고요. 일단 발목 테이핑 먼저 알려드릴게요. 발목 테이핑은 여기 보면은 이 칸이 있잖아요. 이걸로 열세 칸을 한쪽에다 쓸 거예요. 그러면은 양쪽 발목이니까 총 열세 칸 두 장을 준비해 줍니다. 어떻게 할 건지 시뮬레이션 먼저 보여드릴게요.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뼈를 중심으로 감싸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감싸서 반대쪽으로 온 거를 이렇게 가서 또 반대쪽에서 감아, 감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. 뼈 주변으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감는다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.
복숭아뼈 주변으로 감싸줄 건데 밑으로 시작해서 반대쪽 복숭아뼈 앞으로 돌려줍니다. 앞으로 돌아온 거를 바닥으로 다시 보내고 반대쪽 뒤쪽으로 감싸준 후에 앞으로 돌려줍니다. 그러면 이 삼각형이 완성됐죠. 반대쪽에서도 이제 앞으로 마무리해주면 이쪽도 삼각형이 완성됐어요. 마무리로 돌려주면 끝입니다. 완성! 삼각형, 삼각형. 양쪽 다 한번 해줬습니다. 이제 무릎 테이핑을 할 건데요. 무릎 테이핑은 다섯 칸짜리 하나, 세 칸짜리 두 개를 준비해 줍니다. 다섯 칸짜리를 반으로 접어 이 가운데를 자를 거예요.
이 정도 잘라준 후에 모서리를 둥글게 잘라줍니다. 모서리를 둥글게 자르는 이유는 좀 더 말려가 올라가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예요. 무릎은 뛰다 보면은 끄트머리가 말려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둥글게 잘라주는 게 필요합니다. 나머지 세 칸짜리도 양쪽 모서리 네 군데를 다 둥글게 잘라주면 됩니다.
무릎은 각도는 구십 도에서 조금 핀 상태로 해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당겨서 붙여주고 이렇게 가운데는 이렇게 펴서 준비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개짜리로 슬개골 밑이랑 위에를 붙여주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무릎 보호대가 완성되었어요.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손에 익숙해지면 금방 일 분 만에 하는 테이핑이라서 알고만 있으면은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. 마라톤 대회 나가서도 스포츠 테이핑 하는데 줄 길이가 엄청 길잖아요. 테이핑 전문적으로 받는 것도 좋지만 자기만의 방법을 이렇게 익히고 있으면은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요즘에 구독자가 많이 늘고 댓글도 많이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러닝할 때 유용한 컨텐츠나 도움되는 영상 준비해서 가져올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그럼 안녕!